제가 저를 설명하는 멘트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생각한 첫 번째 멘트는 2864입니다. 이건 김정희 원장님 스포를 좀 해주셨는데 제가 지금까지 이 학원에 재직한 일수입니다. 제가 이걸 왜 슬로건을 내놓냐면 제가 좀 동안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어머님들이 의심을 많이 하세요. 아, 이 사람이 예비고일을 담당할 수 있는 경력이 될까? 이 사람 생각보다 좀 어려 보이는데 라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교생도 이 학원에서 참고로 다녀왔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 학원에서만 근무를 했기 때문에 제가 강원이와 함께한 일수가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력이 없어요. 강원이 밖에요. 그리고 앞으로도 아마 큰 이변이 없다면 계속 이곳에서 근무하게 될 강사입니다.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제가 그리고 김정희 원장님이, 이철호 부원장님이 목동 뒷단지에 대해서 가장 많이 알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근무지를 변경해 본 적도 없고 바꿔본 적도 없고 흔히 말하는 양천고, 백암고, 신목고, 진명여고 등등 이 목동 뒷단지에 있는 학교의 대부분을 아이들을 봐왔고 제일 많이 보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마 제일 잘 아는 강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비고일 팀장 우상환입니다. 보시면 기존의 아이들이 봐왔던 중등 내신이에요. 문제를 쓱 보시면 일단 어떤 느낌이 좀 드세요? 한번 한 10초 정도 드려볼까요? 일단 중등 내신의 기본적인 특징은 짧아요. 문장 자체의 단위가 짧고 그냥 작품 하나에 대해서 단순하게 물어보거나 혹은 그냥 밑줄 정도 소설에 쳐놓고 각 구절이 의미하는 바가 뭐야 정도를 물어보는 게 기존의 아이들이 봐왔던 중등 내신이에요. 그리고 이철호 원장님도 잘 말씀해 주셨지만 중등 내신은 어머님들 다 아세요. 그냥 A만 받으면 되지 않나? A라는 기준이 90점이죠. 근데 학교 선생님들도 귀찮고 불편하니까 수능평가 거의 다 웬만하면 다 만점 줘요. 그러니까 80점대 중반만 맞아도 우리 아이 그냥 A 받고 A로 다 찍혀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 되게 잘한다고 착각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근데 이걸 바로 볼까요? 사이즈가 좀 달라졌죠. 실제로 고등학교에서 출제됐던 고등학교 문학 내신입니다. 뭐가 바뀌었냐면요. 일단 뭐가 좀 생겼죠. 가운데 보시면 저도 처음 보는 건데 뭐 프란츠 카프카 이런 거나 보기를 통해서 무언가를 아이들에게 독해력 자체를 요구하고 이것과 본문 내용을 연계해서 문항을 풀어내는 걸 요구해요. 좀 더 보면 아이들의 문제는 얘도 일단 못 읽어요. 얘도 한 지금 보통 시험지가 이거보다 좀 작기 때문에 실제 아이들이 받아보게 되는 보기는 이것보다 1.5배가 된 한 7, 8줄짜리의 보기를 보게 될 거예요. 근데 말도 한번 읽어보시면 시의 화자가 자신을 성찰하기 위해 여기 읽다가 이제 애들 공부 안 돼 있으면 어?
어머, 어떡해요? 가 되거든요. 실제로 이게 고등 실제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아이들 입장에서 100% 안 낯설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낯설고 힘들겠죠. 근데 고등교육을 지금부터 시작을 하면서 좀 더 익숙하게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당연하게 오규원의 프란츠 카프카라는 작품은 고등학교에서 고지하지 않은 작품입니다. 말을 바꾸면 낯선 글을 처음 아이들은 무조건 내신에서 만나게 돼요. 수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 그거를 지금부터 고등국어 교육을 계속해서 받아서 쉽게 깰 수 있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죠. 강원이는요? 어머니 궁금하신 거잖아요. 그럼 강원이 너네 어떻게 할 건데? 그 다음 문제죠. 원희와 솔루션을 합쳐서 저희는 원희루션을 만들어 봤습니다. 문제를 아까 보셨다시피 단순하게 내신 기간 6주, 7주 공부하는 것만으로 그냥 내신 성적이 잘 나올 수 있는 건 목동에서 불가능합니다. 대치도 불가능할 거고요, 당연히. 그래서 비내신 기간에 아이들한테 계속해서 언지를 해줄 거예요. 이런 건 충분히 내신에서 활용될 수 있어. 그리고 이런 건 너네 교과서에 나중에 실려 있으니까 미리미리 잘 봐두는 게 좋아 라는 걸 계속해서 언지해주고 계속해서 학습을 시키는 게 중요하겠죠. 어머님들 기억하시면 좋을 게 1학년 내신은 전 영역이 출제가 되더라도 결국 아이들의 등급을 결정하는 건 문학과 문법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문학과 문법만 문제를 가지고 온 거거든요. 문학은 당연하게 낯선 거, 그리고 보기들이 출제가 될 겁니다. 그럼 그걸 보기 위해서 모의고사도 많이 풀어보고 실제로 그런 유형의 문제들을 많이 맞닥뜨리는 게 중요하겠죠. 문법도 기본적인 암기가 그냥 당연하게 되어 있어야 되고요. 저희는 주차가 좀 나뉘어서 진행이 돼요. 보통 6+1 정도로 진행이 되는데 1에서 3주차는 저희가 예측하게 된 기본적인 내신 시험 범위를 쭉 나가게 돼요. 일단 교과서에 있는 건 다 배워야 되니까요. 근데 학교 선생님들 나가는 속도와 저희 속도가 당연히 달라요. 그래서 3주차 정도면 저희가 생각하게 된 기본적인 1차 진도가 거의 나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간단하게 테스트를 좀 봐서 성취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좀 파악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2차 진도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건 학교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기존에 나와 있던 내용이 너무나 어렵다면 기존 내용을 한 번 더 수업을 하거나 혹은 아까 보셨다시피 보기형이나 외부 지문이 너무나 많이 나오게 되니까 이걸 가지고 실전으로 연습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해요. 그럼 좀 100% 적중은 하지 못하더라도 아이들 입장에서 아, 내가 낯선 걸 만났을 때 기존 작품과 어떻게 연계해서 좀 풀어나가야겠구나라는 게 파악이 좀 될 거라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 수업마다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테스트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특징을 보시면 객관식이 없어요. 찍지 말라고요. 그리고 첫 주차를 제외하고 테스트를 봅니다. 첫 주차는 배운 게 없으니까 공부해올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주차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테스트를 볼 거고요. 자체 내신 제작 교재라고 해서 교재를 두 번을 지급하게 될 예정이고요. 파이널 교재 역시 저희가 다 자필로 혹은 수기로 작성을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진짜 이 파이널 교재에 공을 엄청 많이 들이거든요. 받아본 아이들이 근데 양천에 붙습니다. 저 이런 말도 들어봤고요. 살면서 1등도 만들어봤기 때문에. 네. 요거는 좀 제 자랑인데요. 이 친구가 1등도 해봤어요. 그러니까 실제 시험에서 1등. 그러니까 이게 왜 나머지 애들은 왜 사진이 없냐면 1등이니까 지가 보냈겠죠. 1등하고 기분 좋으니까요. 그래서 1등 하면서 뭐 양천에 고틉니다 이런 말도 많이 받았고, 뭐 1등급도 많이 받았고, 98, 99 나온 이 친구는 이제 아마 서울의대도 오래 쓸 텐데 지금 고3이거든요. 얘는 10번 시험에서 다 1등급 나왔어요. 지금까지 다 시험 봤을 때 그런 느낌도 좀 있고, 뭐 엄매도 3등으로 마무리하고 뭐 9등이고 4등이고 이런 것들을 많이 해서 내신 실력에 있어서 제가 절대 뒤떨어지지 않는다. 이게 이것만으로도 모든 게 증명되지 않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